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의 5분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정은 작은 천국입니다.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우리 가정은 작은 천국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38년째 우리 가정 작은 천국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 되고 가정이 천국이 되는 것은요, 정말로 귀중하지요. 38년 전에 시작한 이 사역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부가 하나 되고 가정이 천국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간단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작은 천국으로 만드는 비결 첫 번째는요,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라는 것입니다. 부부가 있는 그대로, 내 배우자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라는 것이에요. 제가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결혼하고 내 아내를 뜯어 고쳐서 잘 살아보겠다고 참 큰 착각을 했지요. 뜯어 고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무식하니까요. 아니올시다. 52년째 살고 있는데요. 물론 아주 사소한 거는 고쳐질 수 있는데요. 근본적이고 본질적이고 뿌리가 깊은 것들은 결코 고쳐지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시라는 것입니다. 생명하고 말씀하고 관계없는 것은 무조건 통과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부부 갈등하는 문제가요, 생명하고 말씀 때문에 싸웁니까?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일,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대판 싸우지요. 뜯어 고치는 걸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 남편들은요, 아내 말을 끝까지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아내 말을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면 됩니다. 아내가 저한테 오랫동안 요구했던 것이, 여보, 중간에 말을 끊지 말고 이래라 저래라 말도 하지 말고 끝까지만 들어주세요. 끝까지. 남편 여러분 쉽습니까? 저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철이 좀 들어서 그런지 조금 됩니다. 남편 여러분 부탁합니다. 내 아내 말이요, 내 마음에 들지 않고요, 좀 불만스러운 말이라도 그냥 아 그래? 그랬어요? 힘들겠네? 이러면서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내 여러분들이 부탁합니다.
내가 52년째 부부생활 해보니까요, 내가 남편 내가 똑똑하다 생각했어요. 바보였어요. 착각이었어요. 아내가 엄청 똑똑하고요, 지혜롭습니다. 모든 면에서요. 그래서 아내 여러분요, 지혜롭고 살림도 잘하시고요, 참 좋으신 아내 여러분은요, 남편을 칭찬하고 격려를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은 칭찬에 굶주린 동물이라고 영국의 문호 셰익스피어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남자들은 칭찬에 굶주린 동물이다. 예. 제가 만드는 표가 있습니다. 난 아내 여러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자는 여자기 나름이다. 남자는 여자기 나름이다. 내 남편은 집에 들어올 때만 6살입니다. 좀 우스운 이야기죠? 실제가 그렇습니다. 제 생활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남자는 여자기 나름이다. 내 남편은 집에 들어올 때만 6살입니다. 철없는 6살짜리하고 산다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6살짜리를 잘 말 잘 듣게 하려면요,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 됩니다. 하루에 세 첩의 보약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내 칭찬은 남편의 보약이거든요. 보약 세 첩만 정성스럽게 사랑으로 말로 보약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남편이 바뀌어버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우리 가정을 작은 천국으로 만드는 비결은요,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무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해 나가면요, 우리 가정이 작은 천국입니다. 저는 가정생활을 오랫동안 했지만은 저는 굉장히 따지고요, 비판적이고요. 실제 솔직히 말해서 내 아내가 저를 볼 때는 편안하지 못하는 남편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진리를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내 생명 하나 살리시려고, 내 목숨 하나 살리시려고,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아무 조건 안 달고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아무 조건 없어요. 그냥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따지며 살았거든요. 고치려고 그랬고요. 아내를 편안하지 못하게 이렇게 살았거든요. 이제 철이 들어서 조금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요. 그냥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아내를 편안하게, 아내 힘든 거 있으면 도와주고요. 뭘 요구하는 게 있으면 내가 들어줄 수 있으면 다 들어주고, 또 못 들어주면 여보 내가 이걸 들어주기 힘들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요 네 가지만 잘 지키면요, 우리 부부는 하나가 되고요, 가정은 천국이 됩니다. 2022년도에는요, 우리 가정을 작은 천국으로 만들어서 풍성하고 멋있고 신나는 삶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